안녕하십니까. 풋사랑정형외과 원장 박종태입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족부, 즉 발에서 생기는 가장 흔한 관절염인 무지강직증입니다. 무지강직증은 첫 번째 엄지발가락의 중족 족지관절의 관절염입니다. 발에서 가장 흔한 관절염이고, 이제 특징은 발가락을 위로 올릴 때, 그리고 통증이 유발되고, 그리고 발등 쪽으로 딱딱한 뼈가 튀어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걸으실 때 뒤꿈치를 뗄 때쯤에 발가락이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통증을 유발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걸을 때 그리고 쪼그려 앉을 때 아프다는 증상이 제일 많고요. 발등에 이제 골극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신발이 부딪혀서 굳은 살이 박혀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주 드물게 발가락 올리는 것 자체가 운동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게 일종의 신경 운동마비라고 생각해서 허리에서 오는 병이라고 착각을 해서 수술을 받고 오는 경우도 좀 불행하게도 한 번씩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만져보시고 그리고 움직여 보시고 관절이 안 움직인다면은 무지강직증을 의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뼈가 좀 튀어나오기 때문에 무지외반증이 아니냐 하는 질문을 하시고 오신 분이 있는데, 무지외반증과 무지강직증이 동반되는 경우도 있지만 엑스레이에서 보일 정도의 관절염이 진행된 상태라면은 무지강직증에 준해서 치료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질문이 나오는 게 이제 무지강직증이 온 이유는 무엇인가, 원인은 무엇인가인데, 아직 알 수 없다가 가장 흔한 원인으로 되어 있지만은 이전에 미세하게 놓쳤던 외상이 그래도 가장 흔한 원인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반복적으로 똑같은 작업을 하는 경우, 저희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농업이나 쪼그려 앉는 미장이나 타일을 하시는 분들이 쪼그려 앉아서 일을 하다 보면은 요 관절을 많이 쓰게 돼서 관절염이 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병원에 오시게 되면은 엑스레이를 찍어 보게 됩니다. 엑스레이는 이제 체중을 실어서 이제 발 모양의 변형을 보게 되고, 그리고 전후면 엑스레이, 그리고 측면 엑스레이, 그리고 이제 양측 사면을 찍어서 내장 엑스레이를 찍게 되어서 관절염이 어느 정도 진행됐는지를 알게 됩니다. 엑스레이를 찍게 되시고 난 다음에 어느 정도 진단에 가늠을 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이제 남성분들에서 여기 감별해야 될 질환이 무엇이냐면은 통풍입니다. 여기 제1중족 족지 관절에 통풍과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엔 초음파까지 필요하면 피검사까지 해서 무지강직증과 통풍성 관절증을 구분하게 됩니다.
무지강직증이라고 진단이 내면은 우선은 치료를 하게 되는데요. 우선 쉽게 이제 약물 치료를 하게 되고, 신발을 좀 앞쪽이 큰 두툼한 그리고 앞쪽이 둥근 신발이 저희들이 우선적으로 권하는 신발이 될 겁니다. 그리고 약으로 조절이 안 된다 그러면 이제 깔창을 맞추기도 하고, 너무나 증상이 심한 경우에 필요에 따라서 주사, 스테로이드나 아니면 이제 연골 주사나 아니면 DNA 주사 같은 특수한 주사를 놨기는 하지만 이런 보존적 치료는 한계가 있습니다. 즉 이전에 동영상 찍었던 관절염과 같은 메커니즘으로 연골에 손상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약물과 주사 치료는 한계가 있고, 한계에 부딪히게 된다면 이제 수술을 저랑 상의해서 고민을 하게 되는데, 수술 방법은 크게 세 가지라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로는 뼈가 튀어나온 걸 깎아주는 골극 제거술입니다. 과거에는 이제 발등이나 내측을 통해서 절개를 통해서 하게 됐지만 최근에 이제 최소 침습 무지외반증 수술을 하는 작은 특수기구를 이용해서 최소 침습으로 골극을 제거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관절경, 내시경을 통해서 골극을 제거하고 안에 있는 염증을 제거하는 수술이 첫 번째가 될 거고요. 근데 이 수술의 한계는 분명하게 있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절골술, 그러니까 뼈를 잘라서 뼈 길이를 줄이는 수술과 동시에 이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최근에는 최소 침습으로 중족골의 길이를 줄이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런 치료에도 한계가 있다. 그러면 이제 최종 끝판왕인 수술은 제1중족 족지 관절을 유합하는 수술입니다. 뼈를 붙여서 안 움직이게 해주는 수술이 통증 조절에는 가장 완벽한 수술이지 않아 싶지만, 현실적 상에 이제 자식 생활과 그리고 일반 노동과 운동에는 관절이 움직이지 않은 유합술을 하게 되면 불편감이 많아 의료진이 저도 또한 마찬가지로 권유하는 경우는 드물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엄지발가락에 있는 중족 족지 관절의 관절염인 무지강직증, 즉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